안녕하세요, 미네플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저번 주에 Q&A 영상을 찍었잖아요. 10대 때 선택했던 선택 중 후회되는 것을 물어서 여대를 가는 걸 선택했던 걸 후회한다 라고 말을 했더니, 아니 여대가 그렇게 별로냐 이런 질문을 주신 분들이 댓글로도 DM으로도 있었습니다. 근데 사실은 그 정도로 나쁘진 않아요. 좋은 면도 꽤 있어요. 제가 별로라고 말한 건 정말 저한테는 남자를 만날 구석이 대학교 기간 동안 정말 크게 없었기 <laughs> 때문이에요. 여튼 오늘은 제가 겪어본 여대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06학번이고 제가 대학을 입학한 이후에 대통령이 3번 바뀌었습니다. 따라서 요즘과는 사뭇 다를 수 있어요. 요즘 여대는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여대 다니면 좋은 점 첫 번째, 과 활동이 강제적이지 않다. 보통 대학교 진학하면은 뭐 이런저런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. 과에서 뭐 MT도 가고 체육대회도 하고 이것저것. 제가 왜 이것저것이라고 말을 드리냐면 저는 잘 몰라요. 저는 과 활동이란 걸 뭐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. MT도 1학년 1학기 때 완전 초기에 가잖아요, 과에서. 그때 한 번 간 게 단가? 체육대회도 참여한 적 없고 뭐 과 뭐 선배들이랑 뭐 만나는 그런 데도 간 적 없어요. 왜냐? 안 가도 되는 분위기였거든요. <laughs> 선배? 후배? 잘 몰라요. 뭐 임원 맡은 친구들이나 선후배를 좀 알지, 그 외에는 동기만 겨우 알고 그마저도 좀 휴학 시기가 다들 제각각이잖아요. 그러면 또 다 뿔뿔이 흩어지고 잘 모르게 돼요. 뭔가 과 임원 빼고 뭐 전원이 다 아싸가 되는 <laughs> 분위기? 예체능 계통의 이제 학과 친구들은 선후배 관계가 되게 뚜렷하기도 하고 서로 되게 인사도 되게 깍듯하게 하고 그런 분위기이긴 했는데, 그 외에 다른 과들은 저희 과랑 다 분위기가 비슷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억지로 활동을 안 해도 됐기 때문에 좋았어요. <laughs> 두 번째, 교수에게 아첨하는 학생들이 적다. 다른 학교에 다니는 고등학교 동창들을 만나면 생각보다 교수에게 아첨하는 뭐 다른 친구들, 선배들, 뭐 이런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상당히 많이 받더라고요. 교수들이랑 뭐 술 마시고 친분 쌓아가지고 뭐 성적 덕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나 보더라고요. 근데 여대에는 상대적으로 좀 적어요, 그런 게. 그런 분위기 자체를 조성하는 교수도 별로 없었던 것 같고요. 학생들 중에서도 애초에 그런 걸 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적은 것 같았어요. 그래서 크게 뭐 좀 불공정하게 성적 경쟁을 한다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세 번째, 남녀 갈등을 상대적으로 덜 겪는다. 학생들이 다 여자니까, 여자들이 있는 곳이니까 여자들이 겪는 불이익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. 근데 여자들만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불이익에 대해서 더 민감하고 빠르고 조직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기도 해요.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공감대 형성도 잘 되고 좀 쉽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애초부터 남학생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일반적으로 남녀 갈등 같은 게 아예 생길 건덕지가 없는 거죠. 성범죄 관련해서도 상대적으로 안전한 편이고요. 그런 나쁜 점은 뭐냐? 첫 번째, 동기나 선후배가 없는 거나 다름없다. 뭔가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준다, 이런 컨셉을 전 잘 모르겠네요. 인간관계에 뭔가 끈끈함이 생길 기회가 잘 없고 2학년쯤 되잖아요. 그럼 학생들이 전부 다 약간 아싸처럼 지내요. 정말 편하긴 한데요. 다른 학교 졸업한 친구들이 뭔가 선후배들끼리 아직도 만나고 뭔가 친하게 지내는 거 보면 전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. 내 아이디는 강남민, 그 드라마 같은 대학생활을 꿈꾼다면 여대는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닐 것 같아요. 두 번째, 성적 경쟁이 치열하다. 물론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성적 경쟁이 치열합니다. 보통 학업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양적으로 봤을 때 남학생들보다 여학생들이 성취도가 좀 더 높은 편이지 않나요? 근데 우리 학교는 다 여자잖아요. 그래서 엄청 치사하게 구는 애도 있었어요. 저는 노트를 되게 잘 빌려주는 타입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어떤 친구한테도 빌려줬었어. 빌려줬는데 제가 어떤 수업을 사정 때문에 빼먹게 돼가지고 그 빼먹은 수업에 대한 노트를 빌려달라고 했는데 자기 건 안 빌려주더라고요. 아니 이게 뭐 여자들 사이의 특징 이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유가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남학생이 없다. 긴 말 해야 할까요? 뭐 소개팅 이런 것도 별로 저한테 기회가 잘 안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그땐 집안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수중에 돈 자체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게 항상 부담스럽더라고요. 집, 학교, 알바, 집, 학교, 알바. 차비 아낀다고 학교 앞에서 알바했는데 거기도 다 학교 학생들이야. <laughs> 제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20대 초반의 나이에 그때 좀 더 연애도 하고 더 재밌게 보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고등학교 시절 빼고 아싸로 보낸 세월이 워낙 길었기 때문에 여대 생활이 저는 정말 편했어요. 그래도 남학생이 있었으면. 근데 뭐 크게 후회하진 않아요. 왜냐면 그렇게 큰 추억도 없었지만 나쁜 추억도 없었거든요. 동전의 양면과 같은 여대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